제가 요즘 진짜 세상 편해졌다고 생각한 게 원래는 쿠팡이었지만은 그것보다 더 편하다고 생각한 게 바로 B마트거든요. 근데 이번에 주목할 거는 이 B마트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이 모노마트로, 쉽게 말해서 일본 식자재 마트인데 현재에도 많은 이자카야나 가게들이 이 모노마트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라서 가격 대비 제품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 바로 쿠시카츠랑 고로케. 우선 이 쿠시카츠 같은 경우 12꼬치에 5,900원, 새우통살 고로케는 10개에 5,500원, 참치마요 고로케도 10개에 6,800원, 그리고 고구마 치즈 고로케가 20개에 11,500원으로 가성비가 전체적으로 훌륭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쿠시카츠 같은 경우 물론 기름에 튀기면 맛있겠지만 집에서 기름으로 튀기기 쉽지 않잖아요. 이제 그래서 F로 최대한 맛있게 튀기는 방법을 준비했는데, 먼저 넓은 접시에다가 식용유를 넣고 살짝 기울여서 튀김을 골고루 적셔준 뒤에 바닥에 종이호일을 깔고 그냥 튀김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나머지들도 마찬가지로 골고루 기름에 적셔서 F에 안 겹치게끔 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 F에서 180도로 15분, 다시 뒤집어서 190도로 15분 돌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기다리면서 같이 먹을 소스들도 만들어주겠습니다. 우선 마요네즈랑 연겨자를 넣은 조합, 그 다음으로는 돈가스 소스랑 저번부터 소개드렸던 이 돈부리노 타레 소스의 조합으로 비율은 대충 돈가스 1에다가 타레 이 정도 넣고 나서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되고, 이제 이렇게 만든 소스들은 노릇바삭한 쿠시카츠랑 같이 먹으면 되거든요. 먼저 겨자 마요를 푹 찍어서 먹어보면은 진짜 갓 튀긴 것 같은 바삭함에 고소하면서 알싸한 맛이었고, 쿠시카츠 소스 같은 경우에는 새콤단짠한 게 튀김이랑 궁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새우살이 꽉 찬 고로케를 먹어봤는데, 이거는 뭐랄까 새우 패티를 꽉 눌러 압축시킨 느낌이었고, 고구마 치즈 같은 경우에는 안에 무슨 고구마 호박이 들어있는 것 마냥 달달한 게 쿠시카츠든 고로케든 그냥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퀄리티가 훌륭하더라고요.